안녕하세요. 미당티비 신프로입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예, 벌써 이제 가을이에요. 그쵸? 이제 꽃이 핀다고 할 때가 엊그제 같이 눈의 예쁜 꽃 다른 뭐 했는데, 이제 벌써 이제 시월, 십일월 달, 이제 오늘 영상 뭐 십일월 달 우리 쥐띠분들인데, 뭐 산과 들로 뭐 또 거리 거리마다 예쁘게 물들기 시작했는데, 여러분들 뭐 가정이나 하시는 일마다 모든 게 예쁘게 또 색칠해지길 또 기원하면서, 자, 오늘 십일월 한 달 또 열심히 한번 또 쥐띠분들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쥐띠분들 십일월 달 뭐 망신살도 들어오고 방위합도 들어요. 네, 나쁘지 않죠. 어떻게 보면 타지의 고향과 같은 그리운 데서 뭐 누구를 만나든 참 좋은 거고, 그리고 또 내가 생소한 곳에 가서 뭐 내 이방인인데 또 거기에 또 비슷한 공감을 형성하는 것도 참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십일월 달 우리 쥐띠분들이 뭐 삼재이긴 하나 그래도 저는 좋게 갈 수 있는 좋은 기운이 들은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십일월 달 망신살이 들어온다겠죠? 뭐 이 망신살에서 일단 좋은 것은 뭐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? 뭐 저는 그래요. 일단 좋은 거부터 뭐 나쁜 거부터 이런 게 아니라 일단 이 기운에 어떻게 맞춰지느냐가 중요해요. 글귀마다. 그죠? 그래서 뭐 이성의 기운, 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고, 그리고 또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또 뭐 글귀가 좀 안 좋은 데로 가면 되게 복잡해질 수 있는 이런 기운이 있죠. 그리고 인기업을 하신다든가 아니면은 뭐 어, 영업에 계시는 분들, 뭐 딜러를 하시든가 일 대일로 뭐 손님 접대를 하신다든가 유흥이나 이런 데 있는 분들, 뭐 특히 뭐 두루두루 관계적인 부분에서 좀 이득적인 면에서 잘 취해갈 수 있고, 또 비즈니스, 또 인연법에 따라 또 잘 이어갈 수 있는 큰 기운으로 갈 수 있는 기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망신살에 이제 우리 쥐띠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십일월 달에 이렇게 합을 이루는데, 한편으로는 또 이게 또 자칫 잘못하면 또 이성간의 불화설, 망신, 구설, 또 미투 사건이라든가 이게 또 반대로 글귀가 안 좋으면 또 이런 게 또 들어올 수 있으니까, 아무튼 뭐 이런 기운에 있어서 좀 더 좀 지저분한 거는 과감히 쳐내고 좋은 기운으로 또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망신살 자체가 위로 올라가고 누군가에 내가 두각을 나타날 수 있고 어딘가에 나의 입지가 나타날 수 있는 기운이기 때문에 이런 기운에 있어서 또 명예적인 거, 뭐 위치적으로 또 잘 갈 수 있고 인기업으로 또 가시는 분들, 뭐 방송인, 연예인들 뭐 두루두루 많죠. 정치인들 뭐 두루두루 학원 강사를 하시던가, 뭐 또 사람들하고 이렇게 스피치 강사라든가 뭐 이런 기운에 있어서 또 두루두루 또 잘 갈 수 있는 본인의 입장 표명을 또 잘 할 수 있고, 입장 표명에 있어서 위치적으로 좀 더 잘 모양 있게 갈 수 있는 큰 기운입니다.
자, 이제 이 망신살에 자, 직장인분들이 이런 기운이 들어온다. 십일월 달 우리 쥐띠분들한테 뭐 승진이나 합격, 뭐 진급시험, 뭐 조직 내 어떤 프로그램이나 프로젝트 계약 안에 있어서 어떤 계획을 내가 잘 세웠을 때 그걸 꾸준히 준비해오신 자리에 능력을 인정받아서 좋은 평가로 또 명예의 기운을 또 상승할 수 있는 좋은 기운이고, 또 자격증 시험 공부했을 때 합격에 또 이런 좋은 적이고, 또 전문적으로 능력을 또 좀 더 멋있게 또 향상시키면서 인정받을 수 있는 또 자리, 보직, 이동은 또 함께 보장받을 수 있는 좋은 기운입니다. 자, 사업하시는 분이 이 망신살 기운에 또 십일월 달에 맞물린다. 음, 좋은 문서, 그리고 또 대인관계, 유대관계, 비즈니스, 관계적인 부분에서 영업적인 파트너, 좀 실리적인 이득을 추구했을 때 좀 더 내 거를 모양새로 또 잘 끌어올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거고, 두루두루 상호적인 협력 체계를 또 잘 이루어져서 협업적인 관계라든가 또 뭐 어떤 또 뭐와 뭐와 조인이 됐을 때 회사와 회사와 조인, 아니면 어떤 기관 단체와 또 나의 사업에 있어서 뭐 입찰, 뭐 경쟁이라든가 요 있을 때 좀 더 잘 갈 수 있는 이런 사업상의 좋은 기운을 끌어갈 수 있는, 발전해 갈 수 있는 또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이제 망신살에 또 가정의 기운을 갖다 접목을 시켜보고 얹어보자 라고 봤을 때 어떤 기운이냐? 뭐 집안에 경사가 나고요, 자손이 늘어나고요, 그리고 뭐 희경사가 줄줄이 또 이어질 수 있는 좋은 기운입니다. 그리고 또 집안에도 자손들이 또 잘 발복해서 어디 합격에 뭐 큰 명예적인 게 있어서 조금 위치적으로 또 부모님 또 그동안 해오신 노고에 또 거기에 또 큰 또 노고를 입혀주시는 것만큼 또 명예적으로 또 훌륭하게 또 이행할 수 있는 큰 기운이고, 또 한편으로는 또 이 망신살 자체가 어떻게 보면 내 거를 드러난다, 치부를 드러난다, 뭐 이렇게 했을 때 뭐 어떤 거를 이렇게 가리려고 포장했을 때 그게 자칫 잘못하면은 또 요게 안 좋은 것은 이게 또 거기에 또 이게 또 표면적으로 나타나다 버리니까 이게 또 망신 구설, 그리고 또 내가 옷을 벗는 행동과도 비슷해요. 그러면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뭐 내 아픈 상처를 치유를 한다, 그리고 또 뭐 입원을 해서 또 수술을 한다라든가 뭐 이런 기운적인 게 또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도 이런 기운에 있어서 조금 나쁜 거 잘 탈피해가지고 건강 쪽으로 잘 체크해서 가셔서 뭐 큰 기운 없이 건강한 또 십일월 한 달 또 가정의 기운이 될 수 있도록 또 열심히 또 기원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이십칠 세 병자생 한번 가볼까요?
뭐 뜻밖의 사건 사고에 주의해라. 그렇지만 또 뜻밖의 좋은 결과물도 가져올 수 있다. 내가 어떤 그동안 충실 이행을 해오신 자리에 어떤 결과물 목표에 있어서 거기에 기대 이자, 기대치의 이상의 또 큰 기운을 또 발휘해가지고 또 이름도 나고 명예도 나고 그리고 또 뭐 내가 어떤 위치에서 또 자리 보존으로 잘 갈 수 있는 큰 기운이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문서운도 좋습니다. 어떤 문서를 또 뭐 내가 잡았을 때 그것도 잘 좋게 흐름을 갈 수 있는 기운이 또 들어오고 이성의 기운에 있어서 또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결혼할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오네요. 자, 직장은 한번 볼까요? 뭐 직장의 기운에 있어서 약간 좀 동료분들하고 스트레스 쌓이고 또 약간 또 구설망신수도 들어오고 또 시기 질투로 인해 가지고 좀 내가 위치가 좀 약간 깎아먹을 수 있는 이런 기운도 들어오니까 언행과 또 품행에 있어서 또 너무 경솔하지 말으시고 그래도 또 참는 게 미덕이 아니라 똥이 뭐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피해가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니까 조금 이렇게 잘 피해가셨으면 좋겠고, 자, 자격증 뭐 직장 내에 있어서 뭐 또 이걸 또 잘 훌륭 이행하신 자리에 또 이걸 또 자리 이직, 자격증에 합격하면 자리 이직도 함께 들을 수 있고 또 승진, 취업은 명예는 또 같이 가질 수 있습니다. 자, 전문적인 교육 분야 그리고 뭐 예술업, 종교업, 철학업, 문화 이런 데서 조금 자기 이름을 명예직으로 두각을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오디션이나 어떤 기획사에서 또 같이 뭔가 또 시험을 봤을 때 또 잘 통과돼가지고 또 큰 성과물, 이름을 또 날릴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뭐 약간 사업운은 빠질 수 있습니다. 문서운은 뭐 보통입니다. 그리고 이 문서운의 신중함을 기하자라고 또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. 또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두루두루 뭐 십일월 달에 있어서 또 금전적으로 조금 경기가 또 침체되다 보니까 빠질 수도 있고 또 문서가 또 요게 또 내가 내보내는 문서 또 잡아들이는 문서 또 이게 또 양반론으로 또 나누어져서 갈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와요. 그래서 전문적으로 가시는 분들 또 문서 변화가 좀 심하게 또 일어날 수 있는 기운입니다. 그래서 좋은 문서로 또 임하셨으면 좋겠고, 자, 뭔가 마음이 바쁩니다. 사업장에 있어서 또 그동안에 해오신 자리에 조금 더 확장을 할 수 있는 요런 또 기운도 있고, 어디 뭐 이 호점, 삼 호점에서 재오픈할 수 있는 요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그리고 또 뭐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또 유흥 쪽이나 뭐 모텔이나 아니면은 뭐 요즘 본인들 뭐 밤에 또 나름대로 또 그쵸 장사하시는 분들 많아요. 그쵸, 손님들 이제 코로나도 많이 풀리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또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 두루두루 바쁘게 가셔서 뭐 나쁘지는 않다라는 이 문서 변화의 운동이 또 함께 옵니다. 자, 유흥의 사업 나쁘지 않습니다. 참, 잠깐 여기서 또 짚고 넘어간다면 도박의 사업은 좀 조심해라. 자칫 잘못하면 관재시비 송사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유통업, 운송업, 물류업, 뭐 이런 또 택배업, 배달업 이렇게 하시는 분들 시월 달에 십일월 달에 이렇게 두 달 집어보면 돈이 됩니다. 그리고 십일월 달에 나쁘지 않습니다. 돈은 되나 이게 거리 또 사고수 이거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건강 체크하러 가고 싶어요. 일단은 왜냐면은 내가 너무 신경을 쓰고 뭐든 어떤 거에 너무 내가 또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거기에 또 약간 무력감도 오고 자괴감도 빠지고 우울감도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건강 체크해서 정신적으로 힐링도 하시고, 요즘 뭐 단풍이 또 예쁘게 곱게 물들기 시작했는데 한번 야외로 또 나가서 머리도 한번 싹 식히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부모님하고 뭔가가 또 상의할 일이 생겨요. 주거지의 문서라든가 아니면 내가 또 어려운 일을 또 부모님한테 손을 내밀어서 좀 해결해 달라고 하는 요런 또 에스오에스로 또 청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그리고 가정의 기운에서 부부간의 문서, 약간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. 이걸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근데 좋은 자리는 뭐 크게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쨌든 그거는 이제 내가 필요한 만큼 또 요즘 또 다운 많이 돼가지고 또 어느 정도 뭐 흐름보다는 워낙 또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또 서로 간에 사고팔고 흥정을 또 잘하는 기운도 있으니까 요 문서 기운 있는 분들 또 흥정을 또 잘해서 좋은 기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삼십구 세 갑자생 한번 볼까요? 뭐 갑자생 뭐 내 옆에 귀인이 들어온다, 인복이 발휘돼서 되게 좋다라는 게 있고, 직장의 기운, 명예가 올라간다. 단 약간 스트레스가 들어요. 뭔가가 풀릴 듯 말 듯 풀릴 것 같은데 또 뭔가가 안 풀려. 약간 찝찝하고 기분이 나쁠 수 있는 관계적인 부분에서 이런 것도 들어요. 그래서 뜻밖의 또 이 십일월 달에 있어서 또 자리 변동, 그리고 지각 이탈, 뭐 지는 내가 뭐 땅지자로 또 거서, 음, 해보, 땅지자로 제가 표현해 보겠습니다. 뭐 부동산 아니면 땅의 기운, 주거지의 이동, 조금 내가 밟고 다니는 기운에 있어서 사고수, 이게 좀 다양하게 들을 수 있는 게 또 어, 십일월 달입니다. 그러니까 요 십일월 달 요런 기운에 맞물리지 않게 좀 주의해서 또 잘 체크해서 가셨으면 좋겠고, 처음에는 일들이 좀 꼬여요. 그러나 차츰차츰 가면서 이렇게 또 차차 풀려가는 기운이니까 또 잘 풀어가셔서 큰 기운으로 가셨으면 좋겠고, 자, 문서운 있으나 좀 고심해보자 라는 걸 있고, 또 금전의 문, 뭐 금전의 기운, 뭐 이런 운기나 기운에 있어서 뭐 보통 무해무덕하다라고도 있고, 한편으로는 도둑 맞을 수 있어요. 손재수 손질 수 있고, 또 망신의 구설수 들어있 수 있습니다. 이성의 기운에 있어서 조금 서로 간의 불화설, 다툼 이런 것도 함께 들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주식이나 뭐 증권, 이제 투자. 물론 맨 밑에서 잡은 분들은 갑자기 또 이게 잘 눈치껏 하면 돈을 벌어요. 그러나 기존에 투자하신 분들은 너무 빠져서 힘이 들어요. 스트레스 많이 쌓이시더라고요. 그러나 어쨌든 그래도 이게 좀 많이 빠지는 기운이니까 인내법을 갖고 또 잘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뭐 자리 이동, 승진운, 진급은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 동료분, 상사분으로 인해 어떤 힘든 일이 해결되고 내 위치가 또 내가 능력껏 발휘하다 보니까 좀 보장될 수 있는 이런 기운 함께 들어오네요. 자, 또 잠시 머물렀던 자리에 또 발령이 나서 또 멀리 갈 수 있는 기운, 그리고 어딘가에서 또 프로포즈 또 제의가 들어와요. 그래서 우리하고 같이 일해보자는 게 또 들어오고, 또 이 또 직장에 있어서 자리 변동을 해서 한번 와달라고 하는 또 손길을 또 제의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특수한 직업 가지신 분들 약간 고심에 쌓입니다. 자리 이직 기운에 놓고, 그러니까 본인들 편한 대로 또 잘 이렇게 타협점 찾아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사업의 문서 한번 볼까요? 이 사업에 있어서는 자, 십일월 달에 있어서 우리 갑자생분들이 약간 문서를 바꾼다. 그리고 기존에 했던 거 싹 둘러쳐서 또 갑자기 다른 업으로 또 전환시키려고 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그래서 어떤 추진력에 있어서 뜻밖의 돌발적인, 뭐 사고가 아니라 뜻밖의 돌발적인 내 문서가 바뀌어서 내 주거지나 아니면 사업장이 바뀔 수 있다라는 기운 들어오고, 자, 금전의 뭐 투자의 문서, 어떤 아이템을 시작하려고 이런 기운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요즘 메타버스나 또 미디어, 미디어, 미디어 사업이죠. 미디어 사업 하시는 분들 다양하게, 내가 또 직업은 뭐 여러 가지를 갖고 병행해서 하시는 분들 요즘 참 많아요. 그쵸? 십일월 달에 여기 또 두각을 나타나 가지고 사업적으로 좋은 기운 있고, 자, 관건 입찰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부동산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토탈로 가는 거예요. 뭐 각자마다 틀리지만 뭐 십일월 달에 과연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뜻밖의 또 횡재수가 있고 귀인이 나타나서 내 사업장에 큰 기운으로 또 다가갈 수 있고 임할 수 있다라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오네요. 자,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나름대로 또 사업장 오픈합니다. 자, 그리고 사업의 확장도 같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유흥이나 뭐 도박 사업 하시는 분들, 뭐 모텔, 호텔, 뭐 나름대로 또 제 밤에 또 하시는 또 장사 많아요. 그쵸? 사업하시는 분들 또 조그만 그 점포로 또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십일월 달에 활발하게 또 경기를 뛰어서 좋다 좋다라는 기운이 함께 갑니다. 자, 무역업, 물류업, 운송업 뭐 이거 다 같이 봐야 돼요. 그쵸? 배달업. 근데 나쁘지 않습니다. 호황을 누릴 거다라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오네요. 자, 가정의 기운 볼까요? 약간 자손으로 뭔가가 또 서로 소통해야 돼요. 이게 소통이 못하면 뭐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겉돌고 자손은 자손대로 겉돌아서 물과 기름으로 물반 기름반 둥둥 떠요. 그러다 보면 서로 마음 아픈 소리, 쓴소리 할 수 있는 기운도 오고, 또 자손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 속이 타는 기운도 함께 들을 수 있으니까 아무튼 요 자손하고 눈높이 눈맞춤을 잘하자라고 또 표현하고, 주거지 또 문서 갖고 또 뭐 없는 사람 없어요. 근데 같이 돌아요. 그쵸? 이 주거지 뭐 내가 부동산으로 뭐 어쩔 수 없이 이동하시는 분은 해야겠지만, 그래도 이 문서는 저는 그래요. 내가 운이 아무리 좋아도 운기가 있어도 이 사회적 경제적의 또 활동에 있어서 또 사회적에 있어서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. 요걸 좀 잘 한번 임하셔서 요 기운에 맞물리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우리 오십일 세 임자생 한번 볼까요? 임자생 분들 십일월 달에 어떻게 놓고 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. 네, 도와주는 기운입니다. 그리고 내 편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어떤 큰 기운이 함께 들어와요. 그래서 보편적으로 잘 가자라는 기운이 들어오고 또 전반적인 기운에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돼요. 거리, 사고 조심. 삼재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뭐 흐름을 또 잘 갈 수 있는 기운이에요. 근데 글귀에서 이제 들어오는 기운에 있어서 뭐 인성운도 들어와요. 그러면은 뭐 주변에 사람은 들어오죠. 그리고 또 나한테 누가 도와주는 기운 들어오죠. 문서운 들어오죠. 어떤 학문적으로 또 내가 공부를 해서 갈 수 있는 기운 들어오죠. 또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 거기에서 자격증 공부나 어떤 변화를 갖고 또 내가 어떤 걸 움직이려고 하는 기운이 함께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임자생분들 아마 생각이 많을 거예요. 근데 하나 반드시 비송사건 요거 들어옵니다. 사고수 들어오니까 요거는 이 기도법으로 잘 막아가시고 주변에 상담이라도 하셔서 잘 막아가세요. 자, 그리고 전반적인 기운에 문서운 좋습니다. 네. 그리고 잡을 수 있는 분들 능력과 투자의 문서는 잡아도 좋습니다. 그리고 종교, 문학, 철학, 예술 뭐 이런 게 또 보시는 분들 뭐 나름대로 명예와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전반적인 기운이 함께 들어오고 인기업으로 또 그리고 사람들 상대로 하시는 분들 뭐 영업, 자영업 하시는 분들 십일월 달에 되게 바쁘게 갑니다. 늘 그리고 어디선가 또 능, 능력을 인정받으셔갖고 호평을 받는다. 좋죠? 호평 받는다는 건 뭐 칭송받는 거예요. 인정을 받는다라는 거 똑같은 거니까. 그리고 또 땅의 기운 특히 올라오는 기운이기 때문에 이 기운이 각자 뭐 그렇잖아요. 뭐 육십갑자지긴 한데 이 다섯 기둥, 네 기둥 다 둘러봐야 돼요. 특히 여덟 기둥. 그러니까 요 기운에 있어서 또 잘 갈 수 있는 기운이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자, 또 자손의 경사도 함께 들어오네요. 네, 집안이 참 좋아요. 그죠? 음, 십일월 달에 왠지 모르게 잘잘 승승장구해서 풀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아름다운 또 연애의 상승이 찾아옵니다. 참 예쁘죠? 호기심 많고, 처음에는 다 사랑을 해요. 호기심 많고. 아, 그리고 또 뭐 긴가 아닌가 헷갈리고. 근데 이게 또 자칫 잘못하면 또 배반의 장미가 됐다가 이제 또 난리가 나는 거죠. <laughs> 예, 아름다운 사랑도 들어오지만 또 이렇게 배반의 장미의 기운도 들어오니까 여기에 맞물리지 않게 서로 잘 소통하셔서 예쁜 사랑으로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뭐 전반적인 뭐 띠 기운에선 그렇고, 자, 직장은 한번 볼까요? 직업은 승진은 나쁘지 않습니다. 취업은 좀 약합니다. 그리고 새로운 이직 발령, 뭐 이동은 변동은 누르고 그동안에 계획했던 오션 일에 또 명예적인 기운이 함께 올라가요. 어떤 프로그램이나 프로젝트, 그쵸? 뭐 기획안이나 이런 구체적으로 이걸 또 리더에 또 해서 명예직으로 또 잘 가자는 기운이기 때문에 순조롭게 진행해서 가자라는 이런 큰 성과물에 또 큰 문서, 명예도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.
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뭐 투자회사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사업장의 문서 확장 들어옵니다. 그리고 관건 입찰, 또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자리 이동 변동 문서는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고, 부동산의 사업 확장의 문서 있고, 부동산의 사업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경쟁회사나 조직단체, 사회적인 사업에 있어서 어떤 협업적인 관계를 또 체결해서 함께 갈 수 있는 큰 뭐 기운도 들어오고, 입찰의 문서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유흥업, 숙박업 돌아갈 때 요게 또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요 유흥업, 숙박업 뭐 이쪽으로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. 모텔업이라든가 아니면은 사업장의 문서라든가 뭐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달에 그래도 함에 큰 내 방에 국이 들기 때문에 기도법을 잘 활용하시고 어디를 해도 상담하셔갖고 이 문서 묶인 분들도 잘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뭐 외부에서 좀 뭔가 보이지 않는 기운에 있어서 집안에 뭔가가 안 좋은 기운이 끌고 들어가지고 부부간에 다툼, 마찰, 스트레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. 뭔지 약간 심리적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어떤 또 싸움에 있어서 왠지 뭔가가 눈에는 보이는데 물증이 없는 거야. 이런 거 갖고 괜히 내적 갈등, 외적 갈등이 함께 동반되다 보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 터져요. 그러니까 서로 뭐 소통과 대화법으로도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집안에 어, 생각지 않게 자손의 경사도 납니다. 네, 집안의 경사도 함께 들어와요. 네, 이렇게 함께 들어온 기운에 있어서 행복한 가정의 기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육십삼 세 우리 경자생 한번 가볼까요? 우리 경자생분들 경자금이라 어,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우리 경자생분들이 이 십일월 달에 있어서 조금 머리 아픈 일이 자꾸 생겨요. 뭔가 풀릴 듯 하는데 자꾸 꼬여가고, 이 꼬이는 게 또 풀릴 듯 하는데 자꾸 꽈져요. <laughs> 제 말도 이렇게 또 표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또 문서나 뭐 주변의 환경적인 거 변화에 있어서 이거 갖고 좀 속이 시끄럽고, 그리고 또 문서 갖고 시끄럽다 보니까 대인관계, 유대관계, 사람들하고 불편한 관계적인 게 들어요. 관재, 소송, 시비, 송사건 이것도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에 문서 갖고 잘 약속 이행을 해오고 했는데 이 문서가 조금 아, 믿었던 자리에 또 배신감을 당하네, 또 발목 잡히네, 뒤통수 맞았네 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특히 문서 한번 잘 다뤄보셨으면 좋겠고, 자, 투자의 문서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금전적인 운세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아름다운 또 사랑의 기운이 크게 또 발동할 수 있고, 또 인기업이나 명예 기운으로 높게 높게 올라갈 수 있는 그동안 좋은 기운으로 상승하자라는 기운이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자손의 경사도 있네요. 본인의 뭐 문서 갖고 꼬이지만 않으면 십일월 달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인기업이나 뭐 종교, 철학, 문학, 예술, 뭐 이렇게 개인 자영업 그리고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. 전반적인 기운은 특히 종교업이라든가 철학업이라든가 뭐 예술업, 문학, 그리고 전문직으로 특수한 직업 가시는 분들 이름과 명예를 나타날 수 있고 십일월 달에 바쁜 한 달 될 수 있는 큰 기운입니다. 자, 직장은 한번 볼까요? 뭐 승진 진급은 보통입니다. 취업은 약간 빠집니다. 그리고 새로운 조직 발령 이동은 있습니다. 그러나 명예운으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동안 계획을 해오시고 어떤 구체적인 거기에 또 계획을 또 잘 해오신 자리에 또 누군가와 이렇게 약속 이행을 해가지고 윗선과 아랫사람하고 또 뭔가가 잘 체결이 돼가지고 또 갈 수 있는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. 그리고 뭐 어떤 일에서 뭐 프로그램이나 뭐 그쵸? 그리고 문서나 학문적인 거, 그리고 또 뭐라고 해야죠? 어떤 계획안이나 이걸 또 잘 했을 때 거기서 좀 내가 능력을 발휘했는데 뒤늦게 느닷없이 도둑 맞을 수 있는 또 기획안이나 아이템 이런 게 도둑 맞을 수 있으니까 이런 문서는 뭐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중에 자칫 잘못하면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고 또 싸워봤자 소용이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기운이 있습니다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뭐 사업에 있어서 뭐 투자의 사업, 뭐 아이템, 주식, 증권, 반도체, 그리고 뭐 요즘 부동산 시장이 뭐 나쁘다 좋다라고 해도 좋은 사람 좋으시고 안 좋은 분 어려우시고 그러는데 돈의 흐름이 원활하면은 또 잘 풀리더라고요. 그쵸? 뭐 이건 누구나 하나만 소리인데 그래도 요런 게 있어서 좀 나쁘진 않으니까 좀 십일월 한 달 어딘가에 누군가와 합을 이루고 뭐 계획적으로 구체적으로 또 서로 말만 대화만 잘 통하면 이걸 또 잘 이뤄갈 수 있는 기운 함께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큰 기운으로 갈 수 있는 기운입니다. 자, 그리고 부동산의 사업 문서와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유용, 숙박업, 물류업, 운송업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문서운 뭐 십일월 달에 사업장이 있으니까 기도법으로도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답답했던 문서 조금 나갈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오네요. 요새 뭐 경기가 무역업 자체가 워낙 또 빠지니까, 그쵸? 그리고 또 이게 또 중국어고 또 워낙 막아놓다 보니까 시끄러워요. 그쵸? 우리나라가 중국어고 수출이 안 되면 힘들어요. 그쵸? 우리나라 뭐 정치는 잘 모르겠지만 서로가 잘 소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현실에서는 뭐 뉴스는 많이 경제 쪽으로는 다루지 않고 이상한 쪽으로만 다루는데 제가 상담을 해보면 경제는 엉터리고 참 그래요. 그리고 경제가 너무 바닥이 나다 보니까 특히 이게 물류 하시는 분들 뭐 택배업 그리고 또 크게 뭐 요즘 화물차 갖고 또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정말 울상이에요. 기름값은 고공행진이고 어 정말 장거리 이게 너무 쭉 이게 들어오고 나가는 게 적다, 뭐죠? 너무 줄다 보니까 너무 힘들대요. 그러니까 이게 좀 안타깝더라고. 요걸 좀 많이 빠지시는 분들 십일월 한 달 이게 좀 있을 겁니다. 왜냐면 우리 병자생분들이 이런 기운에 있어서 사업적으로 조금 delay 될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오고, 이걸로 인해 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건강이나 아니면은 이게 정신이 하나로 운전하시는 분들은 잘해야 되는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거리 사고 이것도 있으니까 제가 이 부분에서 좀 말을 좀 길게 넘어갔는데 이런 기운이 있으니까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으시고요. 좋은 날 올 겁니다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건강체크, 병원 입원 수술할 수 있습니다. 집안에 그리고 상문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주거지의 문서 이동 변동 들어옵니다. 그리고 자손의 사업장이나 아니면 자손하고 뭔가 또 잘 해가지고 금전이 나갈 수 있으니까 집안에 조금 안 좋은 기운이 찾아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기도법으로 각자 믿는 종교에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칠십오 세 우리 무자생 한번 볼까요? 뭐 무자생분들 어떻게 보면은 뭐, 어, 십일월 달에 나름 두루두루 뭐 어떤 기운에 있어서 조금 뭔가가 풀릴 듯 말 듯 이게 좀 약간 아일어날 수 있어요. 그리고 조금 돈 갖고 약간 스트레스 쌓일 수 있고 사업장의 문서 갖고 스트레스 쌓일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요. 전반적인 기운에서. 이게 부동산 기운이나 금전운이 좋으셔야 되는데 이게 십일월 달에 있어서 자꾸 금전이 꼬일 수 있고 이 부동산의 사업이나 확장 갖고 이게 또 오픈하는데 또 누구를 도와주는데 이게 자꾸 생각지 않게 금전이 크게 크게 빠지니까 돈으로 약간 금전 갖고 스트레스 받을 수 있습니다. 한편으로 또 이 십일월 달에 있어서 우리 무자생분들이 전반적인 기운에 있어서는 그래도 뭔가를 또 잘 치고 나가자라는 기운인데 웬만하면 십일월 달에는 큰 거 벌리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안정적으로 가시되 그냥 이렇게 관망만 하시면서 그동안 살아오신 자리 노련미 세련미 또 멋있게 또 잘 발산하셔갖고 또 기교미까지 또 거기다 또 더하시면 훌륭하실 것 같습니다. 조금 인내법으로 웬만하면 좀 편안하게 편안한 리듬을 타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좀 내가 어디에 갇히는 기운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건강적으로 좀 치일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조금 건강도 잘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내가 임인년 하면 또 무자하면은 또 뭐 내가 또 돈은 만지나 건강으로 또 내가 또 살이 또 딱 치여서 이게 또 들어오는 형상이니까 이런 기운에 있어서 조금 한 번 더 잘 또 이렇게 건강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전반적인 기운에 있어서 또 집안에 또 형제궁이나 또 여러 가지 또 놓고 봤을 때 또 자손들 둘러놓고 봤을 때 이 기운에 있어서 약간 마찰, 스트레스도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자, 전반적인 또 기운에 또 우리 무자생분들 함께 보겠습니다. 음.
사업장하고 직업은 부동산의 사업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에 물류, 택배 이렇게 하여오신 자리, 운송사업 이런 거 뭐 그래도 십일월 달에 뭔가가 조금 편안한 리듬을 타실 것 같고, 그리고 또 생각했고 답답했던 문서가 또 어딘가에 또 소식이 들려와서 또 이게 또 매매나 문서 계약 체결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부동산의 사업 그냥 보통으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또 자손하고 또 갈 수 있는 기운에 있어서 자손을 좀 뒤에서 좀 도와줘야 되는 사업장에 있어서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오고, 관건 입찰 조금 무해무덕하다라고 또 표현하고 싶고, 물류, 운송업, 택배업, 배달업, 인터넷 뭐 나름대로 또 사업하시는 이런 기운에 있어서 십일월 달에는 그래도 전반적인 기운에서는 두리두리 관망하시되 두리두리 가자는 기운이니까 어딘가에 큰 투자만 안 하시면 이게 조금 잘 갈 수 있는 기운이니까 욕심만 부리지 말자라고. 왜냐하면 또 부동산에서도요, 한편으로는 좋은 게 뭐냐면 땅 따먹기가 들어와요. 그러니까 요즘 뭐 급급급 죽는다 이거죠. 좋은 자리는 뭐 그쵸, 떨어지든 올라가든 뭐 떨어지면 일단은 뭐 일단 사고 보는 기운이더라고요. 그리고 좋은 자리는 또 그만큼 또 많이 이게 편차가 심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쵸? 그러니까 이런 기운에 있어서 또 함께 들어올 수 있고, 아, 또 전반적인 기운에서 놓고 보면은 이제 뭐 네트워크 사업이나 뭐 직장에 있어서 명예기운 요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. 내가 위치적으로 또 잘 발복해서 함께 갈 수 있는 기운이 함께 들어오네요. 자, 가정의 기운 볼까요? 집안에 뭐 자손으로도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냥 무해무탈하게 갈 수 있는 기운이고, 집안에 또 좋은 경사가 나네요. 식구가 늘어나고 또 식구가 또 잘 발복해서 웃음꽃이 가득할 수 있습니다. 단 한 가지 주의할 건 어, 망신이 쌀에 들어오기 때문에, 근데 또 합도 들어와요. 근데 큰 병이 또, 또 어떻게 놓고 보면은 또 잘 건강이 회복되는 기운도 있고, 또 생각지 않게 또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해야 되는 경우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아무튼 건강 체크하시면서, 저는 또 이렇게 우리 십일월 달 쥐띠분들 또 영상을 띄워봤는데 좋은 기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을 위해서 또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